보험으로 저축하지 마세요. 은행에서 투자하지 마세요. 이 두 가지만 끊어도 못해도 수백만 원은 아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시청하고 계신 직장인 여러분 중에 설계사 이모가 저축도 되고 연금도 된다, 비과세를 미끼로 든 보험 아직까지 내고 계신 분 계신가요? 은행 창구에서 추천받은 펀드 아직도 들고 계신 분 계실까요? 그럼 죄송하지만 여러분 월급은 지금 구멍난 양동이와 같습니다. 눈에 안 보이게 계속 새고 있어요. 오늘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 은행은 대출, 보험은 보장, 증권사는 투자. 이 세 줄만 외우면 절대 호구 안 당합니다. 이가 아프면 치과에 가고 다리가 부러지면 정형외과에 가야죠. 근데 돈 얘기만 나오면 다들 반대로 합니다. 은행이나 보험에 가서 투자를 하려고 해요. 은행은 돈을 불리는 곳이 아닙니다. 가장 싸게 돈을 빌리는 곳입니다. 전세대출, 주택담보대출, 생활안전자금대출 등 대출할 때 이용하는 게 가장 똑똑한 직장인입니다. 은행에서 펀드를 가입하는 건 비싸게 배달 주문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증권사에서 더 싸게 살 수 있는데 굳이 왜 은행에서 가입을 하십니까? 은행 직원은 투자 전문가가 아닙니다. 예금, 적금, 대출 전문가입니다. 은행은 월급이 스쳐가는 정류장일 뿐이고 필요할 때 대출 받으러 가는 곳입니다. 투자 상품은 아예 보지 마세요. 보험사는 더 명확합니다. 설계사분들은 안정적이고 비과세에 복리도 된다는 명분으로 가입을 하라고 하지만 그건 낚시질입니다. 저축성 보험은 사업비를 떼가기 때문에 이미 원금이 빠진 상태에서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보험은 내가 큰 문제가 생겼을 때 대비하는 용도로 가입하셔야 됩니다. 보험은 말 그대로 보장입니다. 자산을 굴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프거나 다쳤을 때 쓰라고 만든 겁니다. 보험으로 투자를 한다는 건 출발하자마자 마이너스입니다. 사업비로 10에서 20%, 많게는 40% 이상 먼저 떼고 시작합니다. 원금 회복에만 5년, 길게는 10년도 더 걸리는데 그걸 투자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하니갱입니다. 오늘은 직장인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재테크 상식 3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세 가지를 모르면 재테크를 아무리 해도 의미가 없습니다. 진심입니다. 바로 은행, 보험, 증권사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진부하게 드릴 수 있지만 핵심만 빠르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험사입니다. 보험은 리스크 대비용입니다. 실비, 암, 운전자 보험 등 자동차 보험 여기까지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저축성 보험, 변액보험은 자산을 빠르게 키워주지 못합니다. 투자는 보험사가 아니라 증권사에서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은행입니다. 은행에서도 펀드나 ELS 같은 다양한 투자 상품을 팔고 있습니다. 하지만 은행을 잘 활용하는 방법은 딱 하나, 대출할 때 이용하는 것입니다. 같은 상품이라도 증권사보다 수수료는 더 비쌉니다. 마지막 세 번째, 증권사입니다. 국채, 펀드, 주식, ETF, MMF, RP까지 안정적인 상품부터 공격적인 상품까지 모든 투자 상품의 메인 무대가 바로 증권사입니다. 직접 방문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모바일 앱으로 다운받으셔서 가장 저렴한 수수료는 어느 증권사인지 확인해가면서 공부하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늘 핵심 한 줄입니다. 은행에서 대출받고 보험으로 위험을 막고 자산은 증권사에서 굴려라. 지금 바로 해야 할 것 이 세 가지. 첫째, 저축성 보험이 있다면 사업비 구조부터 확인하세요. 내가 얼마나 손해보고 시작했는지 보일 겁니다. 둘째, 은행에서 가입한 투자 상품이 있다면 증권사에서 수수료 낮은 상품으로 옮기세요. 셋째, 증권사에 계좌가 없다면 오늘 바로 만드세요. 연금저축, ISA, IRP 같은 절세 계좌부터 만들어서 시작하세요. 재테크의 시작은 뭘 살까가 아니라 내 돈이 어디에 들어가 있는지 확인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투자를 뭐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저와 함께 가장 쉬운 ETF 투자부터 같이 시작하시면 됩니다. 보험이나 은행에서 자산을 굴리는 직장인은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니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